기아 더 K9? 김종훈의 차문차답. 각 자동차 브랜드마다 기함이 존재한다. 기함은 대장기를 휘날리며 함대를 이끈다. 크기가 기함의 중요한 요소지만 크기만 따지진 않는다. 자동차 브랜드의 기함은 크기는 물론 브랜드의 방향성도 제시한다. 긴 세월 자동차 만들어온 브랜드마다 기함에 공들이는 이유다. K9은 기아자동차의 기함을 지칭한다. 대형 세단이라는 요소를 빼면 정말 그럴까? 1세대 K9은 글쎄 영향력이 미미했다. 그 의문은 시간이 흘러 2세대인 더 K9에게 이어졌다. 기아 더 K9 Q. 더 K9은 한 브랜드의 기함으로서 뭘 강조하나? 브랜드마다 기함에 총력을 기울인다. 대형 세단이라는 그릇에 한 브랜드의 역량을 투영한다. 꼭 기술적인 면만을 따지는 게 아니다. 만들 수 있는 역량과 받아들일 소비자의 시각도 조율해야 한다. 즉, 브랜드 성격에 맞게 전략을 짜야 한다. 무조건 힘만 준다고 꼭 성공이라는 엑스칼리버를 뽑을 순 없을 테니까. 새로 기함을 구축하는 브랜드라면 더욱 험난하다. 기함이라는 무게에 짓눌릴 확률이 무척 높다. 더 K9은 무엇보다 어깨에 힘을 풀었다. 외관부터 실내까지 화려하다기보다는 준수하다. 기함이라면 무조건 화려해야 할까? 아낌없이 치장하고 싶은 마음이야 당연하다. 물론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화려함이다. 그동안 많이 봐왔다. 빈 곳을 가리기 위해 이것저것 갖다 붙이다가 아무것도 보기 싫어진 상황들. 최소한 더 K9은 1차 관문을 통과했다. 기아 더 K9? 더 K9이 선택한 방식은 화려함을 배제한 어떤 준수함이다. 더 K9의 준수함에는 몇 가지 문장이 포함된다.
모나지 않은 부드러움이나 사려 깊은 편안함 같은 더 K9을 보면 안팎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특별함은 없다. 뒤돌아 생각하면 딱히 기억나는 부분이 적다. 스쳐가듯 바라보면 밋밋하다고 느끼는 이유다. 대신 세밀한 부분에서 공들인 티가 난다. 라디에이터 그릴은 철선을 꼰 듯 입체적인 형상을 표현한다. 무광으로 굵직하게 그린 창문 가니쉬는 매끄러운 차체의 중심을 잡는다. 가까이 가서 멈춰 바라보아야 알 수 있는 부분들이다. 기아 더 K9 실내도 마찬가지다. 특별히 새로운 개념을 도입하진 않았다. 구성을 재배열하거나 특별한 장치를 강조하지도 않는다. 대신 각 부분의 만듦새를 대폭 끌어올렸다. 형태보다는 질감을 즐길 수 있도록 인도한다. 즉각적으로 반응을 촉발할 의도가 없다는 뜻이다. 대신 쓰다 보면 오늘보다는 내일, 며칠보다는 몇 달 후가 더 즐거워질 거다. 준수하면 오래 쓸수록 점점 호감도가 상승하잖나. 시간을 견뎌낼 힘을 얻었다. 어쩔 수 없이 비교할 EQ900의 화려함이나 주목도와는 다른 길이다. 제네시스 EQ900 더 K9의 준수함은 주행 성격에도 드러난다. 더 K9은 3. 8 가솔린 엔진 품은 트림에서 출발한다. 다른 트림에는 더 넉넉한 엔진도 있다. 하지만 기본만으로도 아쉬울 게 없다. 세단으로서 진중하게 움직인다. 성숙한 하체와 맞물려 궁합이 좋다. 부드럽고 조용하며 느긋하다. 스포츠 모드로 주행 모드를 바꾸면 적당히 긴장감도 느껴진다. 변화폭이 크진 않아도 운전자에게 활력은 준다.
선을 잘 지켰다. 부터 주행 성격까지 더 K9은 일관된다. 해서 더 K9이 설정한 방향성이 더욱 명확하게 읽힌다. 준수한 대형 세단. 시간이 지날수록 곁에 두기 편안한 자동차. 더 K9은 경쟁자가 많다. 아니, 넘어서야 할 벽이 많다. 하나같이 쉽지 않다. 가깝게는 EQ900과 비교할 테다. G80과도 가격대가 겹친다. 수입 중형 세단과도 점유율을 다퉈야 한다. 경쟁 모델은 저마다 선택받아온 이유가 충분하다. 더 K9이 돌파해야 할 상황이 만만치 않다. 기아 더 K9? 이때 더 K9은 오히려 목소리를 낮췄다. 대신 저음으로 길게 지속하고자 한다. 대형 세단으로서 뽐내지 않는다. 자기 영역을 고수한다. 사실 K9이 중심에서 활약하던 모델은 아니잖아. 무리하게 진입하지 않으려 한다. 다른 사람 시선보다는 필요를 충족시킨다. 때 준수함은 최고의 미덕이 된다. 언제나 기본에 충실하면 오래 쓰이게 마련이다. 물론 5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는 가격이 이 모든 걸 성립하게 하지만.
자동차뿐 아니라 남자가 좋아할 만한 다양한 것들에 관해 글을 써왔다. 남자와 문화라는 관점으로 자동차를 다각도로 바라보려고 한다.